평생 이 재정의 문제 때문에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이 광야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니까 마치 한나가 자신의 기도 속에서 기도하고 자신의 기도 속에서 기도하고 기도로서 기도하고 기도의 불기둥이 되는 거예요. 기도의 불기둥이 되는 거예요. 젖은 장작나무가 아니라 활을 타오르는 불기둥이 되는 거예요. 불기둥이 되니까 엘리 제사장이 보니까 엘, 한나가 술에 취한 것 같이 깊이 기도하고 있어가지고 나는 술에 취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여호와 앞에 토설하고 내 마음을 여호와 앞에 쏟아놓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한나가 집으로 돌아갔어요. 근데 성경에 보니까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이렇게 기록, 하나님이 한나를 생각하셨다. 하나님이 우리 오장로님을 생각하셨다. 그리고 한나애가 뭐라고요? 수심이 없더라.